아씨. 아, 저기요 겐지님.
야!
궁극기 파미가로 갇혀서 왜 24%시지? 나이스예요. 아, 바로 좀 잘라주시면 할 말이 없죠. 아주 그냥 충성충성.
<laughs> 어? 이거를? 야! 킹갓 바티스트! 아, 까비.
아, 몸샷밖에 못 때리죠?
자식.
컷! 맞다고 이겼죠? 간단하죠? 오씨! 아이, 진짜.
아, 까비.
아, 나.
야, 아나가, 우리 아나가 아무것도 안 해.
우리 아나 힐 안 줘.
아니, 궁을 나보다 늦게 채우면은 좀 잘해. 요, 요, 딱딱해. 야, 제비추리 진짜 졸라 잘해, 제가. <laughs> 나 바티 저렇게 센스 있는 놈 처음 봤네.
나, 네가 경쟁 나랑 같이 안 돌려봐서 그래.
예? 뭐라고요? 선 넘지 마세요.
왜 공중에 있는 걸 하나도 못 맞추겠지? 너 뺐나? 아닌데 안 뺐는데? 왜 없지?
어? <laughs> 아.
나 힐 안 받나 설마? 나 힐 안 주나 설마? 어, 주네 주네. 앞에 대놓고 가면 줘요 힐. 아, 누가 깨웠어? 어떤 놈이야? 아, 진짜 킬미세.
아, 휴지.
아이씨. 아니, 위도 계속 <laughs> 내 방향에서 계속 나오는데? 아, 이게 못 받고 죽었어. 실화냐? 앞에서 있었는데 씨. 아, 이건 아니지 얘들아 진짜. 아, 선 넘었다 얘들아.
<laughs>
지금 쟤네 백속도 모드거든요?
Where is the widow?
모르겠는데요? 나도 지금 2층 올라왔는데 안 보여, 위도우가.
빼야겠다.
비빌게요? 아, 진짜 힐 하나도 안 해주네.
아니 진짜.
힐을 너 왜 뽕 받았냐? 너 왜 니 뽕 받았냐? 니 왜 뽕 받았냐? 한타 다 끝났는데? 니 왜 뽕 받았냐?
<clears throat> 아나 뽕 받아서 궁을 치웠네.
아, 야, 맞다고 계속 치니까 나갔죠, 상대편?
아 이걸 어떻게.
저거 좀 잡아줘요. 위도우가 할 게 없어, 이제.
애들이 레알 잘해주잖아.
빨추. 아, 피 없어.
<laughs> 오케이 나이스. 야.
자,
야 솜브라 어딨냐?
이거 아닌데? 나 꼈어. 제 맥크리 보실래? <laughs> 아니, 뭐 하냐고. <laughs> 진짜 인성질 오지네. 안 해줘.
아니 아나. 어?
아, 괜찮아. 뽕금 잘랐어. 아!
헐, 야 모이라 오졌다.
카파도키아 저거 터키 귀명인데.
터키 what?
<laughs>
<laughs> 아, 너가 갔던 데가 거기야?
어, 카파도키아. 열기구 사진 찍어줬는데 내 앞마당 사진. 이 바퀴벌레 휴거 공간이라는데.
아니 근데 그거를 닉네임으로 설정해 또?
뭐 많이 그러던데? 아, 씨. 야, 솜브라 진짜 canceling 잘 된다. 명중률 58% 레전드.
레전드. 겐지.
한 47%까지 떨어져야 되는데.
아, 모이라 딸인데. 와, 개쎄!
큰일 났다 이 말이야.
어? 어?
와, 이걸 이렇게 살린다고? 이걸 이렇게 살린다고? 나 잔다. 나 잔다 브로. 나 잔다. 나 반다이.
야, 솜브라 어딨어?
뺐어.
아, 뺐는데 내가 잡을 수 있었어.
피따길. 어, 잡았어.
저 끝까지 쫓아가네. 나이스.
아, 방벽 오지게 놓네. 섬난 임마. 탱크라고 섬난 안 나간 줄 알아?
정도가 너무 빠르나?
애들 못 들어올게 할게. 야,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 맞네. 또 잔다. 이들 거의. 와, 쉣. 위도우! 위도우!
아, 섬남 bro. 아이씨. 아이씨. 리퍼.
바티스트가 개 잘하네.
리퍼. 리퍼. <laughs> 아이, 리퍼 왜 못 잡고 있어 저거. 리퍼 왜 저거 못 잡고 있어.
오우.
와, 진짜. 질면 다 뺏겼다. 실화냐? 해야 돼요.
I try to do my best.
Holy shit.
아, 왜 나와?
니 파츠 아니야.
아, 내가 뭐라 했어? 아, 진짜 딸도.